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들어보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미추홀구 김현경 미디어 영상 팀장 나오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에 미추홀구 소식 먼저 들려주시죠.
네. 미추홀구 이영훈 구청장은 민선 팔 기 출범을 맞아 관내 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 본격적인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시작된 현장 방문은 재개발, 재건축 현장과 함께 주민 편의시설과 공원 조성 현장 등 전반적인 미추홀구 내 공사 현장을 방문하며 그동안 추진 과정과 사업 전반의 진행 과정에 대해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현장을 둘러본 이영훈 구청장은 공사 현장의 안전 문제와 향후 효과적인 시설 운영 방안 등을 논의하며 앞으로 공사가 차질 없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리를 당부하였습니다. 특히 원도심 개발사업 현장을 살피며 여러 사업 현장이 경인고속도로 일반화와 경인전철 지하화, 그리고 인천대로 주변 도시재생 추진 등 주요 공약사항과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효과적인 정책 수립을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한편 이영훈 구청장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동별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구정 방향과 비전을 공유하고 지역별 공약사항에 대해 설명하는 등 주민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미추홀구 공사 현장에 안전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세심하게 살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다음 소식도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네, 미추홀구는 오는 십구 일 용현 일사동을 시작으로 다음 달 이십사 일까지 이십일 개 각 동에서 주민총회를 실시합니다. 작년부터 미추홀구는 본격적으로 모든 동에 주민자치회를 구성하고 이십일 개 동 주민총회를 진행하, 진행하였는데요. 주민의 실질적인 자치기구가 될 수 있도록 주민총회를 통한 주민자치회 사업 설명과 투표, 그리고 분과별 세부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주민총회에서 선정된 최종 사업은 구체적인 실행계획과 검토 과정을 거쳐 내년에 본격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미추홀구 주민이라면 누구나 거주지동 주민총회에 참여할 수 있고 현장 투표와 사전투표, 온라인 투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적극적인 참여가 보다 살기 좋은 우리 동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와 투표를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일정과 참여 방법은 동행정복지센터와 주민자치회로 문의하면 됩니다.
네, 주민자치회의 꽃은 주민총회죠. 미추홀구 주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주 공지사항과 일정 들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들려주시죠.
네, 미추홀구 보건소는 만성질환을 가진 주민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를 위해 지난 십일일부터 고혈압 당뇨 예방관리 교실, 고당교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장기화에 따라 비만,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등 심뇌혈관 위험 요인이 증가하고 있어 최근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고혈압 당뇨 예방관리 교실은 인천의료원, 인천성모병원 등 유관기관과 협력해 이론교육과 당뇨 환자 발관리, 기공체조 등 만성질환 예방관리를 위한 운동도 함께 병행합니다. 또 고당교실 시작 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측정하고 매회차마다 계속 검사를 실시해 만성질환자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고혈압과 당뇨 등 만성질환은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합병증 발병률을 상당히 줄일 수 있는 만큼 관심 있는 주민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고당교실에 관심 있는 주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지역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